유튜브 알림이 약간 늦게 가더라고요. 봤는데 약간 늦습니다.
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. Smash them!
아예 범복하님 안녕하세요. 꽝 꽝. 이번 시즌에 신화는 안 되겠죠. 일단 랭킹전을 열심히 해가지고 전설 일단 올려보죠. 한번 올리고 다음 시즌도 전설로 시작할 수 있도록. 아, 버스기사분. 네. 어제 새벽에 랭킹전 했는데 버스기사분 한 분 계시더라고요. 버스기사 탔습니다. 버스 타서 예, 편하게 왔네요. 아이디가 해커트신데 해커트를 밴을 안 했어요. 그래가지고 편하게 게임을 했습니다. 아, 세하, 예. 어이, 뭐야. 우리, 우리 동료 때려. 잭잭. 그, 한, 한자는 모르겠네요. 요걸 때만 피하고, 그렇지. 한번 치워주고. 아, 피가, 피가 없다. 다 잡아주세요. 다 잡을 수 있어. 팔렙이다. 한 대, 한 대. 나이스.
Double kill.
약간 좀 무리했네요. 예.
이 대이. 아, 어제 영상 올렸습니다. 예. 아이디가 해커트예요. <laughs> 영어로, 영어로 해커트? 이렇게 써있더라고요.
Turtle resurrecting soon.
핸드폰으로 해가지고 약간 소리가 지직지직 거립니다. 뭐 이거 안 먹고 와요, 이 사람. 뭐야, 뭐야. 아니, 이거 먹어야지. 님아, 이거. 아니, 레드 버프. 아, 아시는 분 같아서요. 아, 예, 예. 아, 이거 레드 버프 먹고 와야 되는데. 아니, 미노타가 레드 버프를 먹었잖아요. 별지님. 어떻게 되신 겁니까, 별지님? 미노타가 레드 버프를 먹었어요. 그런 일이.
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.
지금 좀 저기 나와주면 딱인데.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왜 애들이 안 나오죠? 나올 때 된 것 같은데.
An enemy has been slain.
아, 아니에요? 그런 거 이렇게 딱 공수는 빠져주시고. 아, 예, 잘 오셨어요, 여기에.
An ally has been slain. An enemy has been slain.
한 명 잡아주시고. 어, 오늘 좀 약간, 어, 피가 많이 다-, 다네요. <laughs> 비했어요. 예. 아, 이거 큰일 날 뻔. 아하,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구월 이십이일에 리메이크 되나요? 어. 어떤 거 리메이크 되는 거예요? 어제 데스킬러님이 오셔가지고 리메이크 된다고 하시긴 하셨는데, 업데이트, 업데이트가 있다. 왜 저런, 그런 고급 정보를 모르는 거죠? <laughs> 미야, 세이버, 유도라. 어, 유도라. 전 솔직히 아, 저 한조가 레드 다 먹었네. 저 레일라한테, 레일라의 한 표. 예. 근데 이 조그만 거는 안 먹는 거예요. 세이버?
Enemy has been
세이버는 똑같지 않을까 또 싶긴 한데요. 갑시다.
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
이네비언님
Shut down.
궁, 궁 있는데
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 Initiate retreat.
봐주시고 채우고요. 좀 채워드리고, 잡히면 그쵸, 저한테 맞고. 이런 그림 좋습니다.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아하. 아, 끊겼어, 끊겼어, 끊겼어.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좋구요. 박아주시고, 빠져주시고, 피를 채워주시고. 저 우리에겐 원딜이 있어.
Enemy has been slain.
아이고, 나 죽는다.
Initiate retreat.
와봤자야. 잡아주세요. <laughs> 아, 이거 잡아줘, 형.
An ally has
잡아줘, 형. 이거 큰일났다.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.
killing spree.
나이스. 알루카드 비주류 챔피언. 그쵸, 다 비주류네요.
Destroyed a turret.
업데이트 하는 게.
An enemy has been slain. Double kill.
오케이, 좋구요. 민영님 따라다니면서 힐해드리죠. 힐러니까.
An enemy has been slain.
Bottom. 아, 이것도 궁 떨어지네요. 아, 잘못했다.
Mega kill. Double kill. Killing spree. Triple kill.
아이고. 아, 우리는 다 사셨네요, 다. 전원처치. 미, 미노타, 미노타 buff요?
Lord resurrecting soon.
미노타 이 정도면은 <laughs> 무섭지 않나요? 예.
Launch attack.
몸빵도 빵빵하고, 궁이 그냥 죽여줍니다. 예.
An ally has been slain. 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알두스는 좀 nerf, 예. 저도 동감합니다. 그 정도만 채워주고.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Nice. 합이 잘 맞네요. 예.
Double kill.
좀 이따 구해드리러 갈게요.
Monster kill. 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손이 착착 맞습니다. 아유, 물인데 이거.
Shut down. God.
와, 하나비 뭐 갓, 갓나비 나왔다. 갓나비. 못할 거야 이거. 공도 맞고 아프니까 빠집니다. 예. 아, 좀 그건 있죠. 이 궁이 성공하면은 마지막까지 맞으면 데미지가 좋은데 중간에 끊기면 너무너무 아쉬워요. 세상 아쉬운. 어유, 애들 많다.
Initiate retreat.
자, 빼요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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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궁 채웠고요.
Slain an enemy. Killing spree.
이, 이때 궁을 쓰는 건 뭐죠? 당황하셨어요?
Legendary.
<laughs> 아예 뭐 좀 당황하셨나봐요. 예, 이 타이밍에 궁은 아닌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궁을 쓰시네. 그 레슬리 할 때 당황하면은 꼭 궁을 쓰게 돼요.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궁이 너무 훌륭하니까 들어가서 그냥 띄우, 띄우면 우리 딜러들만 있으면 다 잡아주시니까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딜러님들만 좋으시면 어 이거 힘든, 어 이거 지켜드려야 되는데. 아, 반납이랑 있을 때는 무적이네요.
Legendary. Double kill. Triple kill.
가볍게 한주 <laughs> 좀 닮았으면. 아예 안녕하세요. 예, 세야. 미노타 좋. 서울 아수라장이랑 또 나온 미러전 그거랑 아수라장, 아, 두 개군요. 팀원 보호가 궁으로 할 수 있죠. 예. 대신 힐러잖아요, 힐러. 힐러니까요. <laughs> 아, 이거 싸우셨나 보네요. 예. 잭분이랑 잭시님이랑 일대일 뜨자고.